떡볶이 조금 먹어라. 언니 언니.
떡볶이도 있고요. 닭발도 있고요. 닭발도 있지요. 닭발도 있지요. 떡볶이도 있고요. 메추리알도 있고요. 주먹김밥 있고요. 튀김도 있고요. 쿨피스도 무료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단무지도 무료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이래도 안 먹겠다고? 이래도 안 먹겠다고? 이래도 안 먹겠다고? 이래도 안 먹겠다고? 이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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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역하겠다고?
어,
이래도 거역한다고? 이래도 안 먹겠다고? 이래도 안 먹겠다고? 이걸 안 먹겠다고? 닭발도 무뼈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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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뼈 닭발인데 닭발 닭발 훔치지 않고 먹을 수 있는 무뼈 닭발인데 이래도 안 먹겠다고? 이래도 안 먹겠다고? 이래도 안 먹겠다고?
어, 더워라. 샹크스가 뭔데?
샹크스가 뭐냐면 모르면 말하지 마. 어?
저기라고 말했지.
뭐가?
저기서 말하니까 나가 말한 거지.
원피스에 상어가 나오거든? 상어가 이렇게 펴가 똑똑한 게 나오는 샹크스가 그 상어가 있어. 걔가 샹크스다. 아, 샹크스가 내가 생각해볼게. 샹크스가 누구냐면 그 원피스 한테 고무고무 열매 먹인 그 사람 있다 애가.
모른다.
그 있다 애가 왜 일단 한쪽 눈 가리고 다니는 이렇게 해가지고 맞죠?
아는 척 오졌다.
맞죠? 고무고무 열매는 루피가 직접 먹었다고요? 아니 그러니까 그 술집에서 샹크스가 이렇게 앉아서 술 마시고 있었는데 고무고무 열매를 여기 책상 위에 놔뒀었어. <coughs> 근데 루피가 와가지고 그 고무고무 열매를 와구와구 먹었거든. 그 걔가 샹크스다. 알겠나? 루피한테 밀짚 모자 준 사람. 알겠지?
아니?
맞죠? 기억력, 기억력 이거 참 원피스를 보다 안 보다 보다 안 보다 이렇게 했는데 거의 기억력이. 저 오늘 심야영화 보러 가도 될까요?
아니?
선생님들? 왜?
심야영화 보지 마라.
왜?
무섭다, 애가. 차라리 조조를 보던가.
뭐가 무서운데? 조조가 더 무섭다.
왜?
사람들 마주치니까.
집에 어떻게 올래?
집에 올 때 뭐 그냥 택시 타고 오면 되지. 나였음에 나였음에 방탄소년단 아나?
응, 비티에스.
오!
한국, 한국 최초로 빌보드 머시기 일 등 했다, 얘가.
오!
뉴스에서 봤다, 임마.
야, 이, 야, 신세대 되려고 노력한다.
그, 그거 알아. 그러면 그거 알아. 펜타곤 아나?
어?
펜타곤.
그러면 돼.
어, 거기까지 아직 멀었나 봐. 빛나리 아나. 찌질이, 찌질이, 난 너만 보면 까머리, 맞자리.
니가,
이거 모르나?
니가 지어냈지?
아닌데?
니 노래가.
미쳤나, 진짜.
펜타곤이 그룹 이름이구나.
이 노래 한 번도 안 들어봤나?
응,
진짜 모르나? 한 번도 안 들어, 진짜 한 번도 안 들어봤나?
응.
어, 불쌍하다.
펜타곤 새로운 그룹이가.
어, 사실 나도 잘 모른다. 신인, 신인 그룹 아니야? 근데 노래 너무 많이 냈는데? 이성 신인 아닌데? 신인은 아니죠.
이천십육 년 데뷔네.
신인이네, 그러면. 이 년은 신인이지, 진짜. 언니야, 약간, 언니야도 이제 진짜 그런 걸 묻나 보다.
뭐.
이래 찌드는 거. 야, 그거 기억나세요? 고등학교 다닐 때 선생님들이 딱 초임 교사들이 받아가지고 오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막 그 아이돌 노래 부르면은 선생님들 못 알아듣고 그랬었잖아요. 진짜. 그래가지고 선생님들한테 헐, 선생님 이걸 어떻게 모를 수가 있어요? 막 이러면서 가르쳐주고 그랬었는데 마치 언니야를 보는 것 같아.
근데 하지만 난 대학생 때도 몰랐다.
그럼 그건 아나.
뭐,
비스트의 바뀐 이름은?
알지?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에서 또 바뀌었다!
거짓말 치지 마라.
하이라이트에서 또 바뀌었잖아! 아닌가? 진심으로 하는 말임? 이러는데. 아, 진짜요? 아, 아닌가 보다. 아, 미안해. 미안하다. 바뀌었다고? 진짜로? 안 바뀌었다고요? 마마무에는 몇 명이게?
네 명.
그러면 그 혹시 그거 아나?
어,
뭐가?
뭐,
워너원은 몇 명이게?
뭐 열한 명이겠지.
<gasps>
아이오아이 열한 명이잖아.
어... 워너원이 어디 백한 명이니, 루카니가. 아, 워너원이 백한 명이 아니고 프로듀스 원오원이 원오원이 백한 명이지. 원어원, 원어원.
위너 원인 줄 알았는데 난 처음에.
위너는 위너가 있잖아. 그러면 이건 좀 어려운 문제다. 송민호는 어떤 그룹일까요?
위너!
강승윤은 어떤 그룹일까요?
어?
강승윤은 어떤 그룹일까요?
거침없이 할게. 아, 지붕 뚫고 갈게인가? 위너. 맞나?
응, 맞다. 그러면 와이지에서 위너랑 또 같이 나온 그룹이 하나 더 있죠.
어.
그게 뭘까요?
남자.
너는 내 취향 저격.
그거 안다. 그거 안다. 바비 있는 거.
바비가 있는 그룹이 어딜까요?
바비랑 비아이 있는 거. 아이콘.
오! 이 정도면 늙은이 아니네. 이 정도면 늙은이 아니네. <laughs> 오!
근데 그게 와이지가.
누가 봐도 와이지처럼 입고 다니잖아, 애들 전부 다. 이 정도만 알면은 되는 거 아닌가요? 맞죠? 직구 좋아하는데, 우리 언니야.
축구 블락비지.
우리 언니가 직구 진짜 좋아하는데, 연예인 중에서. <clears throat> 블랙핑크 들어보셨어요?
응.
블랙핑크 몇 명일까요?
네 명 아니면 다섯 명.
사연계 골라보세요. 네 명인지 다섯 명인지.
뭔가 네 명인 것 같은데 네 명 하니까 좀 아쉽고. 약간 빔 느낌 나지?
아니? <laughs> 네 명 하면 아쉽대. <laughs> 응, 네 명 맞다. 어디 그룹이게?
와이지?
어, 그러면 레드벨벳 아세요?
어, 알지.
어디게요?
에스엠
몇 명이게요?
다섯 명.
오!
진짜가!
와! 야, 찍신 아니야, 이거? <laughs> 트와이스 몇 명이게요?
좀 많거든, 트와이스는. 여덟 명?
사실 나도 모른다. 일곱 명이네. 아홉 명이라고? 나도 사실 모른다. 이름은 다 외우는데 몇 명인지 몰랐다. 한번 불러볼까요? 한 명씩 이름 대기해봅시다.
어, 어, 응.
트와이스 한 명씩. 내가 먼저 할게요. 지효.
쯔위.
오! <laughs> 다현.
나현.
오, 나? 어?
나현.
나현?
나현 있잖아.
나현? 나연이죠.
이거 발음이 좀 흐려져서 그런 거다.
나연. 그 다음에 모모.
뭐뭐. 산어.
사나. 채영.
걔. 연예인 그 배우 동생.
그래, 누구?
송승현 동생.
누구?
성성현?
정연이죠.
어쨌든 거의 비슷하게 맞췄네.
아, 정연이죠. 그리고 마지막 한 명 누구게요?
또 있나?
잠시만.
금지는 이거다 라는 말을 몇 명한테서 많이 들었었어요. 금지는 땡땡.
모르겠는데.
미나.
아, 그런 말 못 들었는데. 그런 말 생전 처음 들어보는데.
금지는 미나요?
응.
그런 댓글 몇 명 봤었는데 대 유튜브 댓글에서. 아, 아이오아이 미나를 말한 거였어요. <laughs> 아, 아, 오, 그래도 좀 아네 언니야.
뭔데, 그거?
아, 아이돌에 관심 없는 것 치고는 진짜 많이 아는 정도 아닌가 이 정도면?
알지?
요새 듣는 노래는 뭐 있는데?
나 요새 노래 하나도 안 듣는다.
음, 금지님 김하온 알아요? 라고 하는데.
알지?
누구게?
그거 안다. 가만히 있어 봐봐. 노래 부르는 애.
응? 무슨 노래?
랩.
오, 어디 나왔게? 어디 무슨 프로?
래퍼 딱지를 떼는 중이다.
어디 어디에 어디 프로그램에 나왔게?
고등 래퍼.
오, 어, 고등 래퍼는 몇 번째게요 지금?
그거는 모르지.
시즌 몇 번째게요 고등 래퍼? <gasps> 이거 왜 이렇게 맵냐?
맵다 했지?
래퍼 딱지를 떼는 중 이젠 엠씨로 폼 잡고 싶 걸어가고 싶어 예술가의 길로. 확실히 단단해져 버린 내 신념과 이고. 모모랜드 나도 몰라 모모랜드는. 근데 모모랜드는 되게 주희 때문에 뜬 거 아니냐? 그 트로피카나 때문에. 난 그걸 때문에 모모랜드라는 그룹을 알게 됐는데. 연우라고요? 연우라는 친구 이름을 많이 들어봤는데 걔가 엄 뭔데?
나 연우 안다. 모모랜드.
아니 씨 뭐라는 거야 씨.
아니가.
맞다. 어떻게 하는데?
그거, 그 힙업된 걸로 유명하다, 이거.
낸시 아니야?
아, 맞나?
낸시가 아닌가? 힙업된 걸로 유명한 걸로. 아니 씨. 낸시 누군 줄 아나?
낸시랭.
낸시랭 말고 마기레쇼 아나? 투니버스 마기레쇼.
아니.
파워레인저는 알지?
응.
됐다 그것만 알면 됐다. 야 진짜 꾸준하게 공부해줘야 된다 이거 진짜로.
왜 해줘야 되는데?
아 그냥 중고등 때는 진짜 친구들이 좋아하니까 같이 알게 되고 관심 분야가 그거였다 얘가. 근데 대학
아니. 나 중고등학생 때부터 <laughs> 그런 거 내 관심 분야 아니었는데.
언니는 예외일지 몰라도 근데 대학생 되고 나면은 진짜 약간 그런 게 있다니깐요. 그냥 내 사는 게 바빠 죽겠는데. 그래가지고 진짜 이것도 꾸준히 이 봐, 이 신세대들이랑 이야기를 하려면은 꾸준히 공부를 해야 된다니까. 나 근데 사실 그 언니야 그러면은 방탄소년단 몇 명인 줄 아나?
아니. 좀 많거든, 걔네들. 뭔지 모르겠다.
사실 나도 모른다. 여섯 명이래.
야, 어떻게 알아?
여섯 명 아닐걸? 많던데 엄청.
아니 뭐 아홉 명이란데 그러면은? 얘들아 친구들아 말해줘. 일곱 명이라고? 그러면 사람들도 다 모른다니까. 소녀시대가 아홉 명이었나? 열두 명인 그룹은 어디였지?
열두 명?
어.
엑스, 그거.
엑소!
엑소 말고. 엑소 말고 한 개 더 있다, 얘가.
뭐? 슈퍼주니어?
어.
슈퍼주니어 이제 열두 명은 안 한다. 이제 열두 명 끝났지 않나 슈주? 열세 명이었다는데 슈주? 아 정말 힘들다. 이런 이런 거 있다 얘가 공부하는 거 너무 힘들다 맞지? 연예인 공부하는 거. 옛날에 김기범 씨, 와. 김기범 그때 어제 하이킥에서 되게 그거였다 얘가 인기였는데. 만두와 공부하냐고요? 공부해야죠.
요즘 아이돌은 진짜 모르겠다.
요즘 아이돌은 좀 많고 너무 이 케이팝이 너무 대세다 보니까.
이제 애들이 나이대가 너무 나랑 차이 나가지고 잘 모르겠다.
구라치지 마라. 언니야 지금 그 기껏 해봤자 스물다섯 살인데 팀의 리더가 스물여덟, 스물아홉 살인 사람들이 아직도 있다. 아이돌 중에서.
아니, 새로 생긴 아이돌 말이야.
걔네들도 한테도 스물일곱 살인 리더들도 많다. 스물여섯 살. 아 진짜 걔 늙은이인 척하지 마라 진짜로.
근데 늙었다.
세븐틴은 열일곱 명 아니야? 그래서 세븐틴 아닌가? 아니 근데 그, 야, 그 옛날에는 그런 게 있었지. 어떤 그룹이었는데 그룹 이름이 뭐였지? 포미닛. 포미닛이 왜 포미닛인 줄 아세요? 다섯 명인데 포미닛이었잖아요. 왜 포미닛이었지? 그게 기억이 안, 어?
사 분. 사 분.
뭐가 사 분이게?
사 분 안에 끝낸다. 이 뜻 아니가.
어, 맞다. 사 분 안에 꼬신다. 이런 뜻인가? 잘 모르겠다, 사실.
이효리는 텐 미닛인데.
<laughs> 이효리가 텐미닛인데 <laughs> 사 분 안에 끝내겠다고?
약간 도전장 아니가.
응. 이효리한테 도전하는 건가? 어, 너무 웃기네. 근데 비원에이포는 알지? 뭔지 알지?
어, B형 한 명, A형 네 명.
그걸 보면서 읽나 또. 우리는 빅뱅 진짜 맞지?
응.
빅뱅 팬클럽 이름은?
브이아이피.
오 이거 봐라. 야 진짜 이거라니까. 응? 근데 그건 것 같다. 요새는 진짜 막, 막, 그게 막 많이 나온다, 얘가. 근데 우리, 내가 딱 그 중고등학교 때는 되게 활개를 쳤던 그런, 그런 연예인들. 걸스데이, 시스타, 그 다음에 누구냐?
소녀시대,
시크릿, 소녀시대. 딱 이런 사람이다, 얘가.
원더걸스.
음. 원더걸스는 그때부터 좀 갔었다, 솔직히.
중학교 때까지.
초등학교 때.
내 때는 중학교 때까지 괜찮았다.
아니다.
그때 내, 내 때 딱 Tell Me Tell Me 거리면서 남자애들도 다 Tell Me 추고 다녔었는데.
뭔 소리야? 언니가 중학교 때 Tell Me 쳤다고?
그래, 중학교 때 내가 중학교 일 학년 때인가 그럴 때 중학교 삼 학년 그 오빠들이 다, 뭐 내 다섯 명인가 만들어가지고 무슨 체육대회 같은 거 할 때 Tell Me 추고 막 그랬었는데.
나 초딩 때 Tell Me였던 것 같은데.
그래, 내가 중일이니까 니도 초, 닌 초등학생이지.
나 초등학생 때 Tell Me였고 마지막 인사도 초등학생이었고 하루하루 도 초등학교였던 것 같은데. 아, 붉은 노을이 초등학생이었다. 붉은 노을 초등학생이었다. 그래가지고 중학생 때 돼가지고 원더걸스가 낸 노래 Two, the, Two Different Tears. Give me two different tears. 너 때문에 난 이거랑 어 그런 거 있다 이거. 되게 슬프게 부르네. 야, 원래 그 앞에 전주 좀 슬프거든. 슬퍼서 울었고 아파도 했었지. So I hate you, So I love you, So I hate you, So I love you.
술 마신다.
그거랑 그 다음에 중학교 일 학년 때 나왔던 거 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 딴딴
마치.
말만에 어서 내게 날 데려가 제발 Dreaming 이거 뭔지 알죠? 이제 그만 먹어야겠다. 배부르다. 적당히 처먹어야지. 인생 사는 거 뭐 없다 얘들아. 어? 부귀영화 누리고 싶으면 많이 먹는 거 중요한 게 아니야 이 새끼들아. 오래오래 살아야지. 요새 다 백 세 인생 백 세 인생 그러는데 남들은 다 백 살까지 사는데 나만 칠십 대에 뒤지면 억울하잖냐.